제가 이런 짓까지 하게 될 줄 몰랐네요.
입니다. 오늘 저는 국제사회에서 한국이 보여주고 있는 위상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영상 보면서 일시정지하면서 제 생각하고 다른 점 같은 거 말해볼게요.
요즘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서의 위상이 어떻냐라고 질문한다면은 글쎄 제 생각에는 요즘만큼 이렇게 호구도 이런 호구가 아닌 시절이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국제사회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이 정말 나락으로 떨어져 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구.
전 세계 열강들의 지도자들은 똑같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전 세계 열강들의 지도자들이 다 이상해졌는지 아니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이상해졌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전 세계 열강의 지도자들이 다 이상해졌다. 아, 맞는 말이에요. 전 세계 열강의 지도자들이 왜 이상해졌냐고요? 국제 정세가 흔들리니까 이상해질 수밖에 없죠. 민주주의 국가는 기본적으로 국민, 국민에 따라갑니다. 난민 사태 같은 거 터지면서 여-, 유럽도 우, 우경화가 심해지고 있죠. 근데 그 우경화가 정상 우파가 아니에요. 무슨 네오나치냐는 분들이 힘이 엄청 세진 거예요. 정상 우파도 힘이 세지긴 했겠지만. 이게, 이게 기본적으로 인권이, 제가 맨날 말하는 보편 인권이 이런 거 계속 깡무시하고 자유무역이니 이런 거 깡무시하는 기조들이 엄청나게 강해지고 있다고요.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들도 다 그런 방향이잖아요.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비정상이다라고까지 말하지 못하지만 그 자유무역이라니 뭐 사람들의 뭐 권리라든지 이런 거는 깡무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전 세계가. 이걸 좋은 거라고 하면 문제가 있죠. 근데 전 세계 지도자들이 멍청하고 뭐 바보 같아서 그렇게 된다? 그게 아니고요. 그만큼 사회가 힘들어졌다고. 전 세계, 세계 경제가. 그래서 세계 열강들의 이 반응이나 하는 것들이 보면은 다 일반적이지 않아요.
뭔가 둘 중에 하나가 잘못되지 않고서야 이 지금 국제사회가 우리나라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전 세계 열강들의 지도자들이 전부 다 이상해졌을 가능성은 별로 없으니 글쎄요, 남아있는 선택지는 대한민국의 지도자가 옛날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다 말고는 별로 설명할 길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십삼 일이었죠. 이십삼 일 오전에 독도 상공에서 한중일러 네 개 국가의 군용기 서른여 대가 다 뒤엉키는 일촉즉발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그리고 우리나라 정부가 보여주고 있는 호구도 이런 호구가 없는 국제 외교 관계에서의 우리나라의 모습에 대해서 오늘 좀 지적해 보고자 합니다.
이십삼 일 날 오전에 중국과 러시아 두 개 국가의 폭격기 네 대가 한국 방공식별구역에 무단으로 진입을 해가지고 여섯 시간 가까이를 이 지역에서 우리나라 이제 그, 아, 영공인데 그 지역을 갖다가 계속해가지고 활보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전투기 열여덟 대가 긴급으로 출격을 했었고, 어, 스무 발 정도의 섬광탄을 이제 발사를 했고 삼백육십 발의 경고 사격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중국의 군용기가 일본의 방공식별 구역으로도 넘어가가지고 일본의 자위대 전투기 십여 대도 마찬가지로 출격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냥 이십삼 일 오전 내내 동안 한, 중, 일, 러 네 개 국가 전투기들이 그냥 수십 대가 그냥 완전히 난장판이 되는 일촉즉발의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왜 도대체 중국과 러시아가 이렇게 진입을 했냐에 대해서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의견을 지금 내놓고 있는데, 가장 이제, 어, 많이 이제 나오고 있는 의견은 중국과 러시아 두 나라가 연합훈련을 한 것으로 일단 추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밑도 끝도 없이 두 나라가 갑자기 이제 들어왔을 리는 없으니까 중국과 러시아 두 나라가 연합을 해가지고 훈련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이제 좀 되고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 당국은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실체에 대해서는 모르겠다라는 입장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하필 지금이냐? 우리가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전문가들이 내놓고 있는 생각은, 야, 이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지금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영공을 침범한 것은 아주 치밀하게 계획되어 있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그 이유로 들고 있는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 카디즈라는 것이 이제 한국 방공식별구역을 얘기하는 것인데, 카디즈에 이렇게 중국과 러시아의 군용기들이 나타났, 나타났었고, 그리고 난 다음에 네 대가 이제 그 카디즈를 이제 벗어나는 그 시점에 우리나라의 모든 전투기들이나 우리나라의 모든 군은 그 네 대 전투기에 다 이목이 쏠려 있었는데, 갑자기 그렇게 이목이 쏠려 있었을 때 독도에까지도, 독도에까지도 러시아 군용기가 나타나가지고 활보하고 지나간 것이라는 거예요. 이런 점으로 우리가 비추어 봤었을 때 중국과 러시아가 이렇게 치밀하게 계획을 해놓고 네 대의 군용기를 통해 가지고 우리의 관심을 빼놓고 독도까지도 이렇게 침범하려고 했었던 이런 치밀한 계획 속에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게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왜 하필 지금이냐라는 이 질문에 대해서는 한국과 미국과 일본 세 개 국가의 동맹 관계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시험해 보려고 하는 목적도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이 지금 내놓고 있는 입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측면이 몇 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우리의 좀 기분이 나쁘고 굉장히 우리가 국격이 참 많이도 떨어졌다라고 여겨지는 부분이 일본의 반응입니다. 아까 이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중국의 이제 그 군용기가 일본의 방공식별구역으로 넘어가니까 자위대 이제 그 전투기가 출격을 한 거야 당연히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죠. 일본의 이제 그 방공식별구역을 넘어간 것이니까 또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왈가왈부할 건 없죠. 그런데 문제는 그것이 아니라 독도입니다.
러시아 군용기가 독도로 침범을 해가지고 우리나라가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항의를 했더니만 일본의 입장이 뭐냐면 다음과 같아요. 일본 영토에서 이런 행위를 한 것은 받아들일 수 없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것이? 독도는 한국의 영토도 아니고 일본의 영토인데 왜 한국 너네가 나서가지고 러시아한테 항의를 하냐? 이거에 대해 가지고 받아들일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죠? 일본 영토에 대해 가지고 러시아가 이렇게 침범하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니까 독도라는 것은 한국의 영토가 아니라 일본의 영토인데 한국 너네가 왜 이렇게 난리를 치냐? 이런 입장을 보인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국제관계, 국제관계 문제에 대해 가지고 일본이 독도에 대해 가지고 자신의 영유권을 이런 식으로 주장한 것은 정말 찾기가 어려운 사례인데 얼마만큼 지금 우리나라의 국격의 위상이 떨어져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겠죠.
이 부분에 <clears throat> 지금 이거 제대로 음성 녹음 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됐겠지 뭐. 씨. 이 부분이 문제가 뭐냐면, 일본은 언제나 독도 영유권을 주장해 왔었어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뭐 말로만 표방을 한 거예요. 실제로 독도에서 전투기들이 날아다닐 때 거기에 대응 사격을 한 건 한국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 영유권은 한국에 있다. 한국이 지금 <clears throat> 씨엔엔 같은 뉴스에서 보면은 전부 그걸 게재를 해놨어요. 한국이 독도에서 러시아 전투기들한테 수백 발의 사격을 가했다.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와요. 왜냐면 러시아는 어마어마한 군사 강국인 건 맞거든. 그래서 오히려 이 부분은 일본은 호구가 됐고 한국은 제대로 엄청나게 강력한 대응을 했다라고 보는 게 맞다고 봐요. 물론 도박수였지. 솔직히 러시아랑 이런 관계가 되는 게 위험하긴 했어요. 위험한 건 맞는데 그래도 안 할 수도 없는 거였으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김정은이 같은 경우는 또 최근에 뭐 했습니까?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세 발을 탑재할 수 있는 잠수함을 또 이제 공개를 했었죠, 어제. 완전히 그냥 난리 법석입니다, 지금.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아, 북한과 미국 사이에 정상회담을 이제 그 목표로 두고서 좀 이제 자기의 어떤 힘을 과시하겠다, 뭐 이런 목적을 두고, 야, 있잖아, 우리가 뭐 미국까지도 갈 수 있는 이런 식의 잠수함도 가지고 있어. 이런 것들을 이제 뭐 보여주고자 하는 목적도 있겠지만, 온 지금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북한, 중국, 러시아, 일본, 그리고 미국까지 온 지금 전 세계가 난장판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난장판의 이 가운데서 한국의 지도자가 정확한 자기만의 안목을 가지고 국민들을 안도를 시킬 수가 있어야 되는데 도대체가 문재인 대통령은 아무런 입장 표명도 못 내놓고 있어요. 뭐 휴가나 어디 가버리고. 이 지금 일촉즉발의 상황에 대해 가지고 어떤 안목을 갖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지 전혀 얘기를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쎄요, 뭐 얘기를 하다 보면 또 뭐 이순신 빙의해가지고 열두 척 뭐 만들자 뭐 이런 얘기 하실 겁니까? 청와대에 지금 이런 상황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가를 보니까 정말 제가 개탄스러운데, 청와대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러시아와 중국의 대사를 불러가지고 엄중하게 항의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그런데 외국의 군용기가 이런 식으로 영공을 침범하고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경-, 경고 사격을 한 것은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 이후로 최초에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아주 일촉즉발의 상황이었다라는 것이에요. 러시아와 중국의 대사를 불러가지고 엄중 항의했다라고 청와대가 밝혔지만 오늘 또 러시아가 어떤 입장을 보였습니까? 러시아 한국 우주군, 우주군 소속 두 대의 전략폭격기와 조기경보통제기가 계획된 비행을 한 것인데 한국의 에프 십육 두 대가 러시아 공군기에 근접해가지고 한 대의 비행 항로를 방해하고 안전을 위협했다라는 등 비전문적인 행동을 했다. 오히려 지금 러시아가 얘기하는 건 뭡니까? 한국 너네가 잘못했다 이거예요. 지들이 지금 우리나라, 어? 영공을 침범해놓고서는 야, 이거는 계획된 것이었는데 한국의 지금 어? 공군기 지금 에프 십육 두 대가 잘못 들어와가지고 안전을 위협하는 등 위협적인 행동을 했다. 이따위 소리나 지금 우리가 듣고 있는 처진 겁니다.
이 부분도 조금, 조금 어폐가 있어요. 이건 왜냐하면 러시아 내부 문제거든요. 러시아 내부에서 어떤 일이 있다라는 걸 제가 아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러시아 내부에서 이미 어, 기계 오작동인 것 같다라는 말이 하나 나왔어요. 근데 거기에 덧붙여서 저게 튀어나온 거예요. 먼저 나온 거는 기계 오작동이라는 말이었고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한국 정부가 뭐 잘했네 못했네로 따지는 문제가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러시아가 도대체 내부 사정이 어떻길래 이렇게 말이 왔다 갔다 하지? 이 정도로 생각하면 끝날 정도의 거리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이미 우린 사과 받았어요. 사과 같지도 않은 요상한 사과죠. 기계 오작동인 것 같다?
러시아가 이거에 대해서 우리나라한테 뭐라고 얘기했냐? 한국 조종사는 러시아 조종사와 교신에 나서지 않았고 경고 비행을 하지도 않았다며 이 같은 사례가 반복될 경우 대응 조치를 하겠다라는 엄포도 놓았대요. 우리나라 영공을 침범해놓고 러시아가 하는 소리가 이겁니다. 까불지 마라 이거죠. 쉽게 얘기해가지고. 청와대가 물론 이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거짓말이다, 러시아가 거짓말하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국제사회에서 우리나라 지금 위상이 어떻다라는 걸 보여주지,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우리가 호구로 보이고 얼마나 우리가 뭐로 보이길래 거짓말이라고 한다면 더 문제잖아요. 어떻게 우리나라를 생각하기에 이런 식으로 함부로 거짓말이나 하고 그게 가능합니까? 영공을 지금 침범해놓고 우리한테 하는 얘기가 뭐예요? 왜 너네가 우리한테 안정을 위협하냐? 이따위 소리나 우리가 듣고 있잖아요.
청와대는 지금 이런 상황 속에서 엔에스씨나 안보관계 장관회의 모두 어떤 것도 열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외교적인 군사적인 조치를 했고 앞으로 향후 대응이 어떤 것인지도 아무것도 밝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서는 러시아 중국 대사를 불러가지고 엄중 항의했다.
이거에 대해서는요, 여러분, 외교라는 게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거고 대화라는 게 실시간으로 이루어지는데 뭐 미리 예측을 해가지고 뭔가를 할까요? 엄중 대응하겠다. 이거 말고 그 외에 뭐 어떤 말을 할 수 있지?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면은 어떤 정부에 대해서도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요. 왜냐면 박근혜 정부가 와도 할 수 있는 말은 그밖에 없어요. 이명박 정부가 와도 노무현, 노, 김대중 다 똑같아요. 이런, 이런 갑자기 이런 그 불 좀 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측 불허? 이런 상황에서는 뭔가 확고하게 답을 내릴 수가 없어요. 당연히 내리는 사람이 이상해지는 거지. 러시아 내부에서 뭔 일을 벌이고 있는지, 중국이랑 러시아 사이에 뭐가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 어떤, 어떤 슈-, 승부를 보러 올지 하나도 모르는데 알 수 있, 아는 게 이상한 거지. 알면 그 사람이 신이지 인간입니까? 모르니까 모르는 상황에서 그래도 적극적으로 대응해가지고 항의하겠습니다. 이, 이게, 이게 문제가 있다고 하면 이, 그런 분들은 어떤 정부의 외교가, 외교라고 해도 맨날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러시아 정부든 일본 정부든 어떤 정부라도 똑같아. 미국 정부에도 욕할 거예요. 왜냐고 이런 건 예측이 불허하니까. 예측이 불가능한 부분이니까.
이런 소리나 했는데 이제 와서 같으면 러시아한테 꿀밤 맞고 깨금하고 있는 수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우리가 이 상황 속에서 만약에 한국의 힘 혼자만으로서 뭔가를 할 수가 없다면은 옛날 같았으면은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국력이 어떻게 해가지고 그렇게 강했겠습니까? 어? 이명박 대통령 때나 아니면 박근혜 대통령 때 같은 경우는 그나마 지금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명박 대통령 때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국제적으로 갖고 있는 위상이 셌죠. 강했죠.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뭡니까? 우리나라가 힘이 어, 그 당시에 같은 경우는 엄청 높았다가 갑자기 확 떨어진 겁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계기가 뭡니까? 당연히 한미 동맹, 동맹의 관계인 겁니다. 일본은 지금 미국에 대해 가지고 아주 끈끈한 동맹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가지고 미국과 거리를 지금 두고 있잖아요. 어떤 식으로 거리를 두고 있습니까? 미국의 눈치를 보는 것이 아니라 북한의 지금 눈치를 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북한의 눈치를 봐가지고 북한이 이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야, 너네 지금 한국과 지금 미국 사이의 동맹 이런 얘기를 자꾸 하니까 실무 협상에 영향을 줄 것이야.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정부에 어, 항의를 하니까 우리나라 정부가 어떻게 했습니까? 동맹이라는 말을 쓰는 것 대신에 전작권 검증 등으로 명칭을 변경하겠다. 이따위 소리 나오고 앉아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미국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거리를 두고 있습니까? 한미연합훈련들도 줄줄이 다 폐지하고 축소하고 있죠. 세, 기본적인 세 개의, 세 개의 한미훈련이 뭐뭐뭐가 있습니까? 키 리졸브, 독수리 훈련, 을지 프리덤 가디언 세 가지는 전부 다 폐지가 돼버렸죠.
여러분, 문정부가 단 한 번이라도 트럼프에 대한 비판이나 비난이나 트럼프가 싫다라던가 그런 말을, 자극적인 말이나 그런 걸 했었나요? 트럼프랑 거리를 둔다던가? 그리고 트럼프가 북한하고 막 싫다 이런 식으로 제스처를 취한 적이 있었나요? 취할 뻔한 적은 있지만 취한 적은 없죠. 트럼프 대통령의 성격상 그거는 어마어마하게 인내를 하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 재선을 위한 거긴 하지만 북한이라는 나라에 신경 쓰고 있고 한국이라는 나라에도 잘, 어, 지내고 싶어 하는데도 불구하고 군사훈련 같은 게 쭈, 주는 이유? 간단해요. 돈 쓰는 거 싫어하셔서. <laughs> 그분 돈 쓰는 거 싫어하시는 거 모르시는 분 계세요? 키 리졸브 훈련이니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줄이고 싶다고 한 적 없어요. 우리나라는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 하고 나서 군 안보적으로는 진짜 강화를 열심히 하고 있다니까요. 그리고 이런 것도 생각해 봐야 돼요. 미국이 언제나 우리의 혈맹일 수 있을까요? 상황이 바뀌고 사정이 바뀌면은 적은 아니더라도, 적성국가는 아니더라도 우리에게 신경을 크게 쓰지 않아도 되는 국면이 올 수도 있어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자력으로 서야죠. 자력으로 군대가 서야죠. 그 준비를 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게 정상인 거고. 도대체 언제까지 미국의 힘만 비, 미국의 힘만 가지고 볼 건데, 그러니까 미국이랑 싸우겠다가 아니고 미국이 우리한테 손을 떼더라도 우리가 자, 자주적으로 우리의 나라, 영토를 지키고 나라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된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러시아가 우리한테 쳐들어왔을 때 우리가 러시아 이길 수는 없어도 러시아야 우리 약하진 않다. 그러니까 조심해. 우리도 너희한테 한 방 정도는 날릴 수 있어. 이 정도 협박은 할 수 있는 그런 전력을 구축해 놔야 된다고요. 러시아든 중국이든 일본이든 누가 됐든지 간에. 물론 기본은 싸우지 않는다예요. 싸우지 않는다인데 그렇게 위해서 힘을 키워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자립이라는 걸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부분에 있어서 비판을 한다? 니들은 왜 자립을 하려고 하니? 이렇게밖에 안 들려요, 저는. 자주국방이 그렇게 나빠요? 난 자주국방이 국방부의 메인 테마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가 안 되네요. 그러니까 이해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 지금 스킵, 스킵 안 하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보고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 번씩 딴지를 걸고 있고요.
도대체가 우리가 미국에 대해 가지고 한미 관계에 대해서 견고하게 하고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실질적으로는 계속해가지고 반미주의자나 보여줄 수 있는 이런 행동들을 계속 보여주다가 결국에는 일본한테 꿀밤 맞고 나니까 그제서야 미국에 가가지고 형님 좀 도와주십시오 이런 얘기했다가 거절당하고 돌아오는 게 지금 우리나라 외교 상황 아니겠습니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같은 경우는 이십이일 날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참석한 국회 외교부, 아, 외교통일위원회 비공개 회의에서 지소미아 파기를 검토하자고 이런 식의 주장까지 내놓고 있는 게 지금 우리나라 여당과 문재인 정권의 모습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한중일러 네 개 국가의 수십 개의 전투기가 완전히 얽히고, 어?
아,
완전히 일촉즉발의 위기의 상황 속에서 미국의 입장은 뭐였습니까? 주한미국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고 관망하면서 한국군이 대응할 일이다라는 원초적인 답변을 내놨죠. 문재인 대통령은 일본에 대해서는 마치 독립투사가 빙의가 된 것처럼 의병을 일으키자, 열두 척의 지금 거북선이라도 빨리 만들자, 이런 식으로 당당한, 어떻게 본다면 무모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 중국과 러시아가 우리나라의 영공을 이런 식으로 무단으로 침범하고, 침범하고 난 뒤에는 우리나라한테 되레 니네들이 잘못한 거잖아, 니네들이 지금 위협적인 비행을 했잖아, 이따위 소리나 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아무런 입장도 지금 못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위선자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직을 그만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능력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삼 년 가까이나 남았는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도대체 우리나라가. 아무런 조치도 못해요. 아무런 입장 표명도 못하고 전 세계 관계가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지금 누구 편을 들어야 되고 누구의 손을 잡아야 되는 것인지 아무런 인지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그저 반일 감정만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어리석은 국민들은 거기에 현혹이 돼가지고 반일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거에 혹해가지고 일제를 몰아내자. 응? 지금 벌써 몇십 년 전에 끝난 그 문제에 대해 가지고 다시 한번 일으키면서 한일 관계를 취약으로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죠. 문재인 대통령님 제발, 제발 제가 부탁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가실 능력이 안 되십니다. 제발 부탁드리니까 이제 그만하시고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추가하자면, 이게 전 까는 건 아니에요. 까는 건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 때도 북한이랑은 잘 지내야 되고 통일해보자라는 구호를 열, 연 적이 있어요. 필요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명박 정부도 일본이랑 기본적으로는 친하게 지내는 편이었지만 필요할 때는 했어요. 독도 같은 독도 순방이라든지 이런 걸 했다고요. 그래서 굉장히 날카로워진 적이 있거든요. 물론 그게 정권 유지를 위해서든 뭐가 됐든지 간에 일단 했다고.
이분들이, 그러니까 우파분들이 머리가 나쁘다던가 논리가 없다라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게 굉장히 이상하게 세상을 바라보세요. 이건 좌파도 똑같, 좌파도 똑같아. 우리 편 만만세야. 그게 아니면은 이런, 이런 과-, 시선을 가질 수가 없어. 이게 말이 돼, 이렇게까지 말이 안 되는 부분하고 말이 되는 부분이 섞이는 것도 신기해요. 저한테는 굉장히 기묘해. 어, 맞는 말 하네 하고 있다가 어떻게 이런 결론이 나올 수 있지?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기승전 문재인 내려와라예요. 그래서 제가 따, 다른 영상에 그렇게 찍었죠. 아니, 문재인을 끌어내리고 싶으면 문재인을 대체할 수 있는 훨씬 더 나은 대선 후보를 니들이 소개를 하라고. 우파에서 정말 합리적이고 이 사람이면 대한민국 잘 이끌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드는 대선 후보를 딱 내놔 보라고. 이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희망입니다. 정말 정치 잘하십니다. 잘하실 겁니다. 뭐 그런, 아니 여러분, 뽀개면 다 돼요? 뽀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잘 만들어가는 게 중요한 거잖아. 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 뭐 이렇게 단순하게 세상을 보는지 그게 신기해.